하로 둘셋넷 다섯 하나둘셋넷 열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열 어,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어, Gör! Gör alla! Gör ett tag! Gör set! Gör löp! Gör ett tass! Bra! Tryck! Set! Löp! Gör! Ja! Gör! Gör! Gör set! Gör 넷 다섯, 여섯, 일 여덟, 어, 열, 여라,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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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세, 열, 다섯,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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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섯둘셋넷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열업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셋 열넷 열다섯 여섯 열일곱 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열 a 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11 1열13 14 15 16 17 18 2열2 1 2열2 3 2열2 5 2열5 열두, 8 스물, 스물 하나, 스물 둘, 스물 셋, 스물 넷, 스물 다섯, 스물 여섯, 스물 일곱, 스물 여덟, 스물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스물서 r 서른 서른둘서서셋서서른서서른섯 a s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m 열 열하나, 열, s 아홉 열열열 o 열 으이스으스 으이하다, 으이하다, 2이2다2이하다 으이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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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하다 스물 스물하나 스물 둘 스물 셋 스물 넷 스물 다섯 스물 여 e 스물 일곱 스물 여덟 스물 오 e r s u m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하나, 열 둘, 열 셋, 열 넷, 열 다섯, 열 여섯, 열 일, 칫, 여덟, 일곱, 여덟, 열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어라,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 서른, 서른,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10 11 11 12 1열1열15 17 18 1열12 13 14 15 16 17 18 12 13 14 15 16 17 18 18 19 18 19 18 1열18 1열18 19 18 19 18 19 18 19 18 19 18 19 18 19 18 19 18 19 18 19 18 19 18 19 18 19 18 19 18 19 18 19 1 1 열셋열넷열 다섯 열1섯열일열 여덟 열 18, 스물 스물 13, 14, 15, 16, 17, 18, 19, 12, 13, 14, 15, 16, 1 여덟, 아홉, 열, 열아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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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물 열, 스물 열, 스물 열, 스물 열, 열, 스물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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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여 열, 스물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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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열, 서른 열, 열,